손님 여러분, 비행기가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Cabin crew, please be seated again.
물이 이게 되게 뜨거운데 이렇게 왔다 갔다 미칠 것 같아. 빨리 먹어가지고 안전하게 만들어야겠다. This is welcome.
Yes. <laughs> Welcome to Magnificent Hotel.
Thank you, thank you.
Okay.
카메라 안에서 제일 큰 클럽입니다.
제일 큰 좀 술 마시고 춤추고 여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사장님?
클럽. 술 마시고 춤추고 그런. 아, 없습니다.
아.
<laughs> Really lot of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팔에 가는 날입니다. 제가 사스 100만 마일리지를 받고 처음으로 발권한 게 네팔입니다. 대한항공 비즈니스를 타고 출발을 하고 돌아올 때는 이코노미로 돌아옵니다. 대한항공 비즈니스 제가 사스런 할 때 샌프란시스코 갈 때 처음 타봤었는데 그때 좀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이번에는 괜찮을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 터미널이 사람이 없을 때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비행기표 티켓부터 받고 보안검사 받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 비즈니스는 저번 샌프란시스코 때도 탔지만 프리미엄 체크인이라고 따로 카운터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오, 저번이랑 바뀌었어요. 안에 원래 체크인 카운터를 옆으로 옮기면서 약간 다르게 바뀐 것 같습니다.
어디 가시는 몇 시 비행기십니까?
오늘 네팔 가는, 네네, 카트만두로 가는 비행기 자체가 완전 만석이라고 하네요.
카트만두로 가세요? 네.
성수기인 것 같아요. 가격이 이제 유상으로 구매를 했을 때 이코노미 기준으로 왕복 100만 원이 넘었던 것 같거든요. 여기로 나가는 게 아니었나 보다. 절로 나가도 되나 보다. 네, 일로 나가도 돼요? 네. 다 여기로 들어오는데 저만 여기로 나가네요. 카트만두가 이코노미로 가면은 100만 원이 넘는 것 같은데 사스 마일리지로 발권을 했을 때는 비즈니스랑 이코노미를 섞어서 37,500 마일리지로 발권을 했습니다. 비즈니스는 25,000 마일리지, 그리고 이코노미는 12,500 마일리지입니다. 이 사스 마일로 발권하면 효율이 좋은 구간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 구간 중에 네팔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출국 심사 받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네, 인천공항 2터미널 사람 별로 없다는 거 취소하겠습니다. 출국 심사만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일단 게이트로 먼저 가겠습니다. 사람 엄청 많아. 이 사람들 다 네팔 가는 사람들입니다. 겨우 안 늦었다. 와, 여러분 이 터미널 일찍 와야 됩니다.
탑승권만 여기 찍겠습니다.
저번에 탔던 비즈니스랑 같은 시트인데 이번에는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쿠션, 담요, 헤드셋, 그리고 슬리퍼, 어메니티 세트는 없는 거 보니까 여기에는 이 노선에는 제공이 안 되나 봐요. 그리고 생수 하나. 눕혀봐야 괜찮은지 알 수가 있어. 오늘 저는 매운맛 불고기로 골랐고 저녁 식사는 안 고른 것 같은데? 오늘 샴페인은 듀발르로이 블랑드 블랑. 역시 뭔지 모릅니다. 지금 보니까 슬리퍼가 바뀐 것 같아요. 뭔가 더 푹신푹신해지고 좋아진 것 같습니다. 웰컴으로 샴페인이랑 이거 과자를 줬습니다. 일단 탔으면 무조건 샴페인을 하나 먹어요. 아우 써. 저는 비즈니스석에 이렇게 꽉 찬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비즈니스 타본 게 두 번밖에 안 돼서 대한항공. 가면서 뭐 서비스나 이런 게 또 저번이랑 어떤 게 달라졌는지, 이번에 대한항공이 로고 바뀌고 나서는 처음 탑승하는 거거든요. 네팔까지는 비행시간이 한 7시간 좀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 시차는 한 3시간 15분 정도 난다고 들었고, 그래도 한 7시간 넘는 비행이니까 조금 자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허리 안 아프게 잘 누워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탄 비즈니스가 티웨이 비즈니스다 보니까 뭔가 티웨이 비즈니스랑 비교가 좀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대한항공이 좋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만두 트리부반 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7시간 5분으로 예상됩니다.
관자 같은 게 하나 나오네요. 이런 거는 그냥 척척해서
Okay. Take your time.
망고 맛이 나요. 이따가 라면도 먹고 싶은데 이거 라면이 나오는 건가? 비즈니스는 다 라면을 주나? 라면을 물어봐야겠어요. 방금 승무원님한테 물어봤는데 라면이 아직도 있다고 하네요. 라면 되니까 이따 라면 먹어야지.
전채 요리로 훈제 연어 샐러드이고요. 드레싱, 레몬 드레싱 올려드릴게요.
쌈밥은 이렇게 쌈채소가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김치, 쌈장? 아, 근데 밥 먹을 때 이렇게 흔들렸구나.
아이고, 오늘 비행기가 흔들려가지고 아, 정말.
네, 그러니까요.
아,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식사 시간에 이렇게 좀 비행기가 좀 많이 흔들려서 서빙하기가 지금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손님 여러분, 비행기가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배고파. 앞에 관자랑 연어 샐러드랑 이런 걸 먹으니까 더 배가 고파졌어요. 카메라도 테이프 이렇게 올려놔도 고정이 안 돼. 좀 많이 흔들려서 음식 먹기가 힘드네. 많이 흔들려서 기내식 서비스를 지금 못하고 있다고 이 구간을 좀 지나야 서비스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And refrain from using the restrooms. We will continue serving meals as soon as the turbulence is over. Thank you for
지금 다행히 흔들리는 게 좀 줄어들어가지고 기내식 다시 서비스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또야? 또야,
Cabin crew, please be seated again.
밥 기다리다가 잠들었습니다. 진짜 찐으로 잠들었어. 이렇게 길게 식사 시간이 있는 게 처음입니다. 맛있겠다. 기다렸다가 먹었더니 더 맛있어. 배고파서. 지금 된장국까지 서빙이 됐는데 아마 서빙하다가 잘못하면 아까 넘어졌을 것 같아요. 국물이 이게 되게 뜨거운데 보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넘칠 것 같아요. 빨리 먹어가지고 안전하게 만들어야겠다. 아, 진짜네. 진짜 넘칩니다. 넘쳤어 이미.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살 빼야 되니까 제로 콜라 좀 마실게요. 과일하고 하겐다즈 바닐라 아이스크림 나왔어요. 대한항공 과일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밥도 다 먹고 후식까지 먹었으니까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자고 일어났는데 일어나니까 배가 또 고프네. 라면 먹어야겠다.
샌드위치 10분 뒤에 나올 건데 혹시 같이 드릴까요?
아, 같이 드려도 돼요? 네. 밥 시간 되니까 그냥 귀신같이 일어나.
주십시오.
저 제로 콜라도 하나만 주세요.
제로 콜라요. 네.
네. 치킨 샌드위치까지 나왔어. 비행기에서 먹는 라면이 대한항공은 비즈니스는 컵라면을 이렇게 끓인 라면처럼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도 되게 끓인 라면 같은 맛이 나요. 해산물도 엄청 크게 들어있고. 이 샌드위치가 엄청 맛있다. 안에 치즈, 토마토, 바질 이렇게 막 들어있는 것 같아요. 퍽퍽하지가 않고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지금 다 도착한 것 같은데 카트만두 공항에 비행기가 좀 혼잡하다고 위에서 돌면서 대기해달라고 한 것 같아요. 한 25분 정도 더 있다가 도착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네팔 카트만두 온도가 한 25도는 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좀 더운 것 같습니다. 여기 현지 에이전시 가이드 분을 고용을 했거든요. 아마 여행사 사장님이 직접 나와주실 것 같고 그분이 한국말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비자 받고 입국 심사까지 마쳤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짐 검사를 일단 무조건 하고 도착 비자를 발급받는 곳이 줄이 좀 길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여기 네팔에 오게 된 이유는 제가 히말라야 트레킹을 해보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제가 트레킹을 원래 자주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해본 적이 없습니다. 트레킹을 처음 하는데 첫 도전을 히말라야로 여기 현지에 계시는 가이드분, 여행사 운영하시는 분이랑 연락을 해서 계약을 했고 지금 데리러 와주신다고 했습니다. 아마 저 앞에 나가면 있을 것 같아요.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환영합니다. 네, 말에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거 뭐예요?
아, 이거 것이요, 그냥.
와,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팔에.
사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예, 쓰리.
네.
오늘은 제가 예약한 숙소에서 자고 나머지는 이제 여행사 사장님께서 직접 짜주신 일정대로 움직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히말라야 행사에서 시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여행사 이름이 뭐죠?
히말라야 행사, 네.
히말 여행사. 제가 트레킹 장비나 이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번에 새로 다 산 거거든요. 트레킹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다 새 겁니다.
또 장비를 여기 현지에 와서 렌탈을 할 수가 있어서 기본적인 개인 용품들만 사고 여기서 이제 가이드 겸 porter라는 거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같이 산 길이랑 이런 걸 안내를 해주시고 그리고 제 짐도 좀 나눠서 들어주시고 이런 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팔에서 히말라야 트레킹을 하려면 가이드 혹은 porter 분이 안 계시고 저 혼자 만약에 올라가려고 한다 이러면 그건 불법인가요?
네. 네, 네. 네. 불법은 아닙니다.
아, 불법은 아니에요.
불법은 아닌데 조금 위험한 곳이라서.
위험하니까. 완전 뭐 혼자 올라가는 게 불법은 아니지만 혼자 올라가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제가 올라가려는 코스의 이름은 ABC라고 해서 안나푸르나 베이스 캠프입니다. 기간 자체가 일주일 정도라서 그 안에서 갈 수 있는 코스를 찾아서 사장님께서 이제 코스를 짜주셨어요. 그리고 장비 렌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 바로 여기서 국내선을 한 번 더 타고 포카라라는 곳으로 이동해야 되거든요. 지금은 먼저 사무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렌탈을 하러. 사장님, 그 가이드 성함이 어떻게 되죠?
푸르바.
푸르바.
푸르바 이거 성눈 셰르파.
푸르바.
네팔에는 민족이 셰르파 민족라면 이거 조금 유명합니다. 보통 에베레스트에 등반하는 분들이 다 셰르파 분들이에요.
오.
보통 에베레스트 근처에 삽니다. 그분들은.
아.
네팔에는 이게 다양한 민족이 많습니다. 그리고 언어도 다양한 언어들이 많습니다.
아.
우리 기사님 분은 성이 타망이고 이분 집에서 쓰실 때 타망 말 씁니다.
아, 타망.
그거 네팔 말하고 완전히 달라요.
아.
저는 네와 민족이니까 저는 집에서는 네와 말을 씁니다. 네와 민족은 보통 이게 카트만두 주변에서 삽니다.
와.
지금 네팔에만 이거 100개 넘게 언어들이 살아있다고 합니다.
와.
이슬람, 무슬림 있잖아요. 이슬람.
예, 예.
거기서 뭐 오늘 뭐 한다고 오늘 공일이 줬어요. 네팔 정부에서 오늘 갑자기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고 금요일만 줍니다.
어. 음. 음.
예, 아니 토요일만.
일. 근데 저처럼 사장님 트레킹 처음 하는 사람이 와서 이거 저 처음이에요 했던 사람이 있나요?
네. 산 타본 적 없다라고 하는 분들은 별로 없습니다. 뭐 한국에는 타보시죠.
그죠, 그죠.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한국에서 맞아요.
대부분 한국에서는 뭐, 다, 네네, 네네.
좀 타고 여기 와서 이제 타러 오는데 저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그랬어요? 네.
네, 여기는 그냥 제가 잡은 호텔입니다. 사장님 사무실이랑 가까워서. 나마스테. <laughs> This is welcome.
Yes. Welcome to Magnificent Hotel.
Thank you, thank you.
Nice. Okay.
Ah, there is no elevator.
No elevator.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좀 약간 층이 높은 것 같긴 한데. <laughs> Four floor.
Thank you, thank you. धन्यवाद.
Okay, enjoy.
오케이, धन्यवाद.
Okay.
바로 장비를 렌탈하러 가보겠습니다. 렌탈 샵으로.
8시 50분 됐어요.
그러면 이게 8시 출발인데.
네팔에는 지하는 무조건 조금씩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티켓이고.
일단 그러면 장비부터 하러 가시죠. 여기가 타멜이죠? 타멜.
카메라죠. 네.
타멜.
카메라는 커요. 여기 안에서만 뭐 1000개 넘게 호텔들이 있습니다.
오. 오, 완전 이쁜데?
아, 이거 QFC 시네마라고 여기 영화관도 있고.
아. 여기는 약간 카트만두의 중심지 같은 곳이에요. 타멜이라는 곳이고,
여기 안에 사원이 있어요.
아, 여기 안에?
이거 비크람실 마하비하라고 부다 불교 사원이요.
아, 이렇게 다 용품을 파는 데가 엄청 많네.
네, 많습니다. 여기는 트레킹 용품 파는 게가 엄청 많아요. 타멜 안에서 제일 큰 클럽입니다.
제일 큰 좀 술 마시고 춤추고.
클럽, 술 마시고 춤추고 그러는.
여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사장님?
아, 없습니다.
아, <laughs>
<laughs> 보통 여기는 얘가 금요일, 토요일이 쉬는 날이라서 금요일은 <laughs> 많이 옵니다.
금요일.
저기 안에서 술 드시는 게 조금 비싸니까 조금 밖에서 조금 술 먹다가 <laughs> 들어갑니다.
아, 그러다가 가고. 왜 이렇게 사장님 잘하시죠, 여기?
네.
<laughs> 안 가보셨다 그랬는데.
<laughs> 네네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보통 뭐 11시쯤에 12시쯤에 갑니다. <laughs> 다양한 식당들이 좀 많고, 여기 술집.
<laughs> 아, 술집. 밤에 다 늦게까지 좀 영업을 하나 봐요?
이거 네 합니다. 10시까지 11시까지도 엽니다. 여기는 깨녁스라는 클럽, 여기도 클럽이 있어요.
여기도 클럽. Alpine Equipment Hub. नमस्ते.
मैले
와, 다 있네요, 진짜.
다 있어요.
नमस्ते.
अलि प्लेन आएर ढिला भएको झन्।
아, 이렇게 조그맣게 되는구나.
네.
와. 네냐발? 어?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다냐발? 다냐발?
<laughs> 네, 캐리어는 여기서 놔두고 가시면 됩니다.
7시까지 여기로 그냥 나오면 되나요? 아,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즐겁게 트레킹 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뭐였죠?
धन्यवाद.
<laughs> 헷갈려.
<laughs> 아, नमस्ते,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네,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지금 이제 장비 렌탈하고 방으로 들어왔고, 이거는 제 가방이고, 이 가방은 내일 포터분이 들어주실 거고, 여기 네팔에서는 이제 히말라야 트레킹을 할 때 장비나 이렇게 가방 같은 거를 들어주는 분을 고용을 해요. 그런 분을 포터라고 하고, 가이드도 필요하잖아요. 저같이 혼자 하는 사람들은 가이드 없이는 그 산을 혼자서 오르는 게 좀 힘드니까. 그래서 그런 가이드분을 고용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 겸 포터라고 해서 어느 정도 그냥 안내도 좀 해주실 수 있고 짐도 들어주실 수 있는 분으로 고용을 했고, 그분은 내일 포카라라는 곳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만날 예정입니다. 오전 8시에 포카라 가는 비행기가 있는데 여기서 7시에 출발해도 안 늦냐 그랬더니 오래 걸리거나 뭐 1시간 전에 체크인이 마감된다거나 그렇지가 않은가 봐요. 그리고 지연이 아주 자주 된다고 하는데 지연이 자주 되는 이유가 활주로가 하나라고 해요. 그래서 뭐 들어오는 비행기랑 나가는 비행기랑 같은 활주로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공항이 혼잡할 때가 많다고 하고, 카트만두 공항으로 이동해서 포카라로 국내선을 타고 한 30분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 가이드 겸 포터 분을 만나서 지프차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부터 아마 바로 트레킹을 시작할 것 같고, 트레킹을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이 히말라야를 첫 트레킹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직접 경험해 보겠습니다. 사실 좀 걱정도 되는데 등산복도 딱 한 벌이고 안에 받쳐 입는 옷도 딱 한 벌입니다. 그냥 한 벌 가지고서 오르는 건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올라가다가 너무 힘들거나 그러면은 가이드 겸 포터 해주시는 분이 못 올라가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을 믿고 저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카트만두 첫날은 여기까지.